네! 오늘 갈 식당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디가 걸릴까? 하나, 둘, 셋! 어디야? 눈과 입이 즐거운 짬뽕집. 네, 광주에 있는 짬뽕집인데, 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감, 감동한 짬뽕집. 날고기는 짬뽕집도 맞지만 여기도 진짜 맛있습니다. 한번 오늘 가보시죠. 와, 이 층에 있습니다. 와, 이 플래카드 멋지게 붙여놨네. 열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 반까지 영업을 하네. 마지막 오더 여덟 시 사십 분. 주차장에 내려서 차를 주차하고 이 길로, 이 길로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자, 쭉쭉쭉쭉쭉쭉 이 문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자, 여기 어디냐고요? 광주 북구 눈과입이즐거운 짬뽕집. 네, 자, 이 층 계단을 올라가야지 살이 빠지지. 이 층에 있는데 장사가 이렇게 잘 된다고? 응? 자, 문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라고 생겼습니다. 안에 들어가면 무지한 사람들 앉아있고 무제한이 남네요. 자, 간짜장 먹물면, 이게 먹물면이에요. 나왔습니다. 아, 어, 중국집 음식들을 딱 때깔을 보면 아는데 때깔이 너무 윤기 초처럼 치고, 불김치 삼 단계 무섭게 매운맛 가져왔습니다. 난 찍먹 스타일, 찍먹 스타일. 음, 너무 고소하다. 고소고소. 음, 무섭게 매운 탕수육. 음, 아, 김치가 냄새 너무 좋다. 아, 오, 자, 짬뽕. 오, 야, 뭐야 이거? 다슬기 졸로 많네. 오, 다슬기. 오, 역시 다슬기. 다슬기 들어가야 맛이 시원하고 좋더라고. 참. 와, 씨.
어, 이 맛이지. 와, 삼 단계. 아, 아, 진짜 맛있다. 불김치가 무지하게 맛있었습니다. 매워서 이러는 거 아니야? 아, 아, 무섭게 매운맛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어우, 졸라 매워. 와. 어, 계란 맛 좀 보려고. 매워서 그런 거 아니야?
잘못 집었다. 음. 큰 거 먹었더니 맵네. 존나 매워. 안 매운 불김치가 아니지. 음. 음. 어. 어이씨, 잘못 집은 거 아니야? 음. 맛있긴 무지하게 맛있네. 음. 맛있지? 음.
하염없이 흐르는 콧물. 이 내가 양념 내가 만들었어. 아, 아, 이 짬뽕이 매력적인데? 다슬기짬뽕, 여러분 꼭 다슬기짬뽕 드셔야 됩니다. 양파. 음, 먹을 만큼만 먹고 많이 먹어. 아까. 음, 쓱 올려서 다슬기. 음, 짬뽕 중에서는 광주권 탑쓰리는 되겠다. 응? 미안해, 그럼. 아, 내가 지금 세 가지 시켜놓고 다는 못 먹겠고, 어, 짬뽕 국물 드링킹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게 입이, 이름이 눈과 입이 즐거운 짬뽕인데 내 눈이 즐거워버렸어. 윤기가 자르르 자르르. 입은 먹어버리니까 와, 어, 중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넓어요. 되게 가족 단위로 올 수도 있고 꼭 한번 와보세요. 제가 광주에서 탑쓰리 중식집이라고 인정할 만합니다. 아, 금치 김치를 들고 와버리면 더 금상첨화죠. 사장님이 금치김치는 뭐 언제든지 들고 와도 상-, 상관없다 허용했으니까 여러분 마음껏 들고 오십시오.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